앞선 조정에서도 오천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에 대해 반박합니다. 이것도 보정명령서 이 줄에 있고요. 원고는 조정에 제출한 준비서면에서 피고 오에게 내부적으로 분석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금액 오천만 원에 대한 내역서를 제출하였으며 합리적인 시세로 협의하기를 원하였고 조정 중에 조정위원께서 원고 피고의 절충안 제출에 관해 물어보았고 원고는 절하된 금액에 삼천오백만 원을 제시하였으나 피고는 양보 없는 이천오백만 원 금액을 재차 고집하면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원고 낙찰가 세 배, 감정가의 두 배를 넘는 금액에 매수하지 아니하면 경매를 시키겠다. 원고가 계속적 반복적으로 공유 토지를 경매 등 절차 취득한 후에 높은 금액을 공유지분에 매수하지 않으면 경매시키겠다 행위에 대하여 반박합니다. 하고 여기 써놨고요. 피고는 있지도 않은 사실로 원고를 기망하고 있습니다. 피고가 원고에게 반박 및 재반박한다면 원고는 정식으로 녹취록을 제출. 알겠죠? 근데 이게 녹취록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라고 쓰기 전에 뭐라고 썼어요? 판사님이 허가를 해주신다면, 아, 판사님이 녹취록을 제출할 수 있도록 허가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왔었어요. 맞는 말이에요? 녹취록은 판사님이 허락을 해서 내는 게 아니고 필요하면 내가 그냥 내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그렇게 써서 제가 검토 안 하고 내면 판사님하고 변호사님이 그거 읽고 뭐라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요. 네. 한마디로 챙피당하는 거예요. 아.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 육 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일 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일 점 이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천육백사십이 삼 진송빌딩 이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삼 호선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서 이백이십 미터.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천이백삼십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십오천백십오, 이천사백육십팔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